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우리 같이 교독합니다. 제가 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여호수아서 육 장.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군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 어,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어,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말씀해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 어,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어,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 어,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을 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어, 기구들은 다 여호와에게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이 이제 그 준비하신 것은 가나안의 축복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인구리 인생의 열두 문제에서 어, 해결받기를 원하시고 벗어나기를 원하시고 이제 그래서 거기에 벗어나도록 복음을, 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을 붙잡고 이제 이 복음이 나의 복음 되어질 때 나에게 있는 열두 문제가 벗어나게 되어지고 해결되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에 복음 아닌 생각과 어떤 이제 그 삶의 어, 방법을 가지고 또 이제 그 살게 만들고 그 이날 그거로 인해서 우리는 계속 어, 마음에 이제 사단이 주는 그런 우울함과 불평과 원망, 이제 이 문제 갈등 속에 살게 만들어요. 그러나 오늘 또 하나님은 어, 우리는 그 인생을 살지 않고 평안하고 기쁘고 감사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이 절대 우리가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어, 내가 벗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으로 누리고 행복하게 살지? 어, 오늘 여러분 언약궤만 따라가면 되어진다. 이제 언약궤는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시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인데, 오늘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와 같이 하시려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주신 말씀 따라가면 되어져요. 우리는 그 말씀을 떠나서 인생의 모든 문제가 시작된 겁니다. 어, 너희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했는데 어, 사단이 말이 죽지 않는다. 너희가 이거 하나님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 이와 같이 속여서 어, 하나님의 말씀 떠난 것이 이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문제입니다. 죄는, 죄라는 것은요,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말해요. 과녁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우리가 늘 바라보고 늘 따라가야 되듯이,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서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말씀 떠나서 사는 것이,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 죄의 결과는 고통이요 재앙이 오게 되어지죠. 여러분 오늘 또 이래 사단의 말을 듣고 사단의 유혹을 듣고 자꾸 세상 속에 내 자신 속에 속지 말고 오늘 또 주여 오늘 또 내 삶을 인도하옵소서 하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제 이 언약 붙잡고 어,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언약궤만 따라가면은 이제 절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져요. 그게 우리에게 이제 우리는 많은 여정, 과정, 그게 우리 인생이잖아요. 오늘 또 우리가 살아가는데 많은 어, 홍해도 있고 뒤에 보면은 막 그냥 애굽 군대가 쫓아가고 앞에 또 홍해 나가 어, 건너니까 또 물도 없고 뜨겁고 춥고 뭐 얼마나 불평거리, 걱정거리, 빠질거리 많아요. 그 거기에 이제 우리가 거기에 계속 그 속에서 살다가 그냥 진짜 가나안 축복 못 누리고 광야 땅에 맺, 어, 묻히지 말고 우리는 오늘 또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궤를 따라서 이제 내 형편이 안 맞아도 내 수준이 안 맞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복종하고 이제 믿고 따라가면은 어, 우리는 요단도 갈라지게 되어지고 여리고도 우리 앞에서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주신 축복을 누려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민족들이 하나님을 이제 그 불순종하고 떠날 때 재앙이 왔지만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이제 이제 말씀 따라갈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요단강이 갈라지고 기념비가 세워지는 이 축복이 있게 되어졌죠. 그리고 이제 그 길갈에서 이제 할례를 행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제 말씀을 듣고 이제 여리고를 돌라. 이제 우리의 형편 보고는 형 수준 가지고는 절대 난공불락에 넘어뜨릴 수 없는, 무너뜨릴 수 없는, 넘어설 수 없는 그런 문제인 것 같지만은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막 그냥 거기에 우리의 헛소리, 잡소리, 불평소리, 원망소리 하지 말고 이제 입 닫고 이제 믿음을 갖고 돌아라. 이제 그렇게 돌 때 어, 이게 돈다고 되겠는가? 하루 돌아도 안 되고 이틀 돌아도 삼 일 돌아도 안 되고 이제 칠 일째 돌아도 일, 여섯 번째 돌아도 안 되고 마지막 어, 일곱 번째 돌고 크게 외칠 때 어, 무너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또 이제 우리의 그 시간표에 맞추는 게 아니고 우리는 문제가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언약 붙잡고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걸 믿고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오늘 또 우리가 승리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신분을 우리가 이제 갖고 우리는 어떤 신분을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자다. 이게 가장 큰 어, 이제 이 어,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 보세요. 다 사단에 잡혀서 그런 문제에 잡혀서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그 점쟁이에 잡혀서 거기에 말을 듣고 이제 거기에 뭔가 자기 방법을 해결하려지만은 거기에 이끌려서 어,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과 저는 아, 애굽에서 그런 이제 지난날 그런 열두 가지 인생의 문제에서 벗어난 자요, 해방받은 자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생기, 늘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고 하나님의 인도받을 생기, 그래서 성전이 되어져서 오늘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살게 되어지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인도받을 때 그 땅은 에덴 땅입니다. 가나안 땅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과 생각 속에 어, 우리가 이제는 무엇을 각인하느냐, 어, 오후 예배 드리죠. 이 복음을, 하나님의 언약을 각인시키는 것이 전도자의 삶이다. 그래서 각인되는 것에서 뿌리가 내리고 거기에서 결과 이제 제일 열매를 얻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여러분 오늘 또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사탄에 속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신분, 우리에게 이제 말씀 안에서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신분이 뭐지? 이걸 이제 확인했어요. 그 신분이 뭡니까? 아, 만물 가운데 인간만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 그 축복을 누리도록 우리를 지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이 주신 이제 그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이제는 권세를 가진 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 어, 창조된 우리는요, 어, 대창조된 우리는 이십팔 절, 그게 이제 우리의 삶의 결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속지 말고 우리 여러분과 저는요, 그 일, 그 여호수아서 일, 어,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처럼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너희를 이제 그, 그 모든 이제 여리고 모든 것을 너에게 주었다. 그래서 우리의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당당한 이제 언약 가지고 여러분 그 여리고를 오늘 또 무너뜨리는 그런 이제 말씀 붙잡고 오늘 또 이십사 집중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이 사십 일 마치는 날인데, 아, 해방이다. 이제 <laughs> 여러분 이제, 이제 끝났다. 이제, 아, 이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는 이제는 영적으로 뭐, 어, 새벽 집중 시간에 사십 일이라는 시간은 끝나지만은 이 영적인 축복은 계속 이어져서 이제 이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 이제는 항상, 어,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의 축복을 누리는 현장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이런 그 축복을 주셨고요. 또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축복뿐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지내, 함께 지내면서 이제 우리를, 어, 이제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겁니다. 우리를 지으신 이유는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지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게 인생의 행복이고 그게 이 세상을 흑암을 정복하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이 확신을 가지고 살고, 두 번째로 이 여러분과 저는 어떤 신분이 확인됐습니까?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자기 신분을 잃어버리면은 결국은 인생의 문제예요. 창세기 삼 장 문제가 뭡니까? 신분을 잃어버린 거예요. 어제 말씀드린 서론에 말씀드린 대통령이 자기 신분을 잃어버리고 이제는 아 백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내 몸을 내 삶을 내 기능을 백성들을 위해서 평안하게 나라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지 봉사하지, 이걸 자기 신분을 올바로 찾으면은 어 이제 그 나라가 행복하다고 그랬죠. 그럼 군인들이 자기 일의 직분을 신분을 찾아서 진짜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자기 생을 다해서 이제 그 직분을 찾아서 사명을 한다고 감당한다고 하면은 그런 군인들, 군인들이 헌신을 통해서 이제 국민들이 평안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제 우리 신분을 알고 이제 이 축복을 누릴 때 어, 여러분 가정도 현장도 행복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이제는 축복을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상속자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주신 이 축복이 이제 그 축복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내 것으로 누릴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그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늘 또 이제 이 보좌의 축복 늘 뭐 칠칠칠 어, 우리에게 그 뭐 그냥 공식도 아니고 어, 우리는 뭡니까? 그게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셨느냐? 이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진 자입니다. 어떻게 누립니까? 이제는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나안의 축복이라고 그랬죠. 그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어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양각나팔을 붙잡고 이제 그 들고 불며 이제 앞설 때 그 백성들은 뒤를 따라서 갈 때 어 이제 여리고가 정복되게 되어지고 그 현장을 살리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또 이제 우리에게 주신 어, 이 축복을 어떻게 누리느냐? 여호와께서 너를 우리를 보고 내가 너를 낳았다. 거기에 어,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보면은 어, 이 말씀을 주셨죠. 내가 어, 여호와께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신 거예요.
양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요한 어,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그 양자의 영을 받았고, 이제 죄의 영을, 죄의 영에서 벗어나서 양자의 영을 받았고, 이제 상속자로 이제 우리가 이제 회복이 되어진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신분을 받은 자요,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로서 오늘 또 우리가 상황 속에서 여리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 그 순간 우리는 불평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옛날 체질 가지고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오늘 또 여러분 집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해방되게 하시려고, 그게 나에게, 그것이 가정에, 우리 후대에게, 또 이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우리에게 이 직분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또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소금으로 이 역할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그 우리에게 십육 절 말씀, 이게, 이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요. 어, 우리가 이제는 해야 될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는 곳마다 흑암 현장이에요. 다 이 사람 저 사람 뭐 세상 보면은요, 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서 얼마나 많은 고통 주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주고 어려움을 당하고, 어제 이제 시찰에 모임 있어서 이렇게 모임 맞고 식사하고 이제 이랬는데 티비에서 청소년 열네, 어, 십사 퍼센트가 그 십사 퍼센트가 지금 이제는 아, 이제 이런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 그 정도로 지금 많은 어, 위기에 정신적으로 또 삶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어제 어, 뉴스를 통해 이렇게 잠깐 봤습니다. 그만큼 나 드러나진 않았지만 사람들의 마음, 생각, 삶이 힘들고 어렵다는 그런 고통의 소리, 그게 부모에게도 말도 못하고 주위 사람들 말도 못하고 지금 그런 고통 가운데 있다 이 말이죠. 그런 세상에서 이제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진짜 이제는 어, 복음 가진 전도자들이, 복음 가진 부모들이, 진짜 기도하는 부모들이, 세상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교사들이, 성도들이 필요합니다. 그게 주위에 남편일 수 있고 아내일 수 있고 또 자녀들일 수 있고 주위의 사람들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먼저 이 복음을 받은 우리는요, 이제 소금의 역할, 또 이제 빛의 역할을 감당해서 그 여러분 가정 현장에 또 우리의 주위 사람들에게 이 빛을 밝힐 수 있는 영적 싸움을 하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치유해 줄 수 있는 이제 이런 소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소금이 맛, 소금이 만일 맛을 잃어버리면은, 사명을 잃어버리면, 직분을 잃어버리면은 이제 그런 세상 속에 이제 그 어, 살리는 이런 존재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똑같이 세상에 묶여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누리면은 이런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고 누리는 겁니다. 내가 오늘 또 그리스도의 축복을 가지고 이제 흑암의 권세를 정복하는 이 그리스도의 누림이 되어질 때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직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먼저는 내게 이제 나를 살리는 이런 확신을 갖고 신분을 확신을 갖고 누림으로써 이제 나는 가정에 직장 현장에 이제 이 빛을 밝혀서 흑암을 정복할 자요 거기에 묶인 자를 살릴 자다. 이런 사명을 가지고 이 축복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빛을 발하는 것인데 우리가 막 예수천국 불신자고 막 떠들라는 게 아니고 우리는 조용히 여러분과 저는요 이제 그리스도의 이름의 축복을 가지고 오늘 또 여러분 누리시는 그 시간에 흑암이 정복되게 되어집니다. 이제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성령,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이십사 시에 이 빛을 발할 때 어, 거기에 그 왕들은 내 빛으로, 나라들은 내 비치는 광명으로, 나라들은 내 비치는 빛으로, 이제 그 왕들은 내 비치는 광명으로 나오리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으로 오겠고 내 아들들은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이제 어, 이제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이 최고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 이제 신분을 확인하고 오늘 또 이 축복을 누리는 행복한 날, 힘 있는 날, 흑암을 정복하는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흑암의 재앙의 멸망 아래 있던 우리를 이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우리를 재창조해 주시고 오늘 또 이제 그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전 삼으셔서 이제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제 이 가나안 땅의 축복을 누리도록 오늘 또 우리에게 언약궤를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의 신분과 권세를 누림으로 저희들을 오늘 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또 우리의 신분을 확인하고 현장으로 파송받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우리 후대와 이 민족 위에, 세계 선교현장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